결혼이다. 사랑해.
축하해요. 오래오래 행복하세요.
아들의 결혼식까지 그녀가 숨겨온 빛나는 시간. 사랑이란 무엇일까요? 때로 사랑은 말로 표현되지 않는다. 때로 사랑은 눈에 보이지 않는 곳에 숨겨져 있다. 그리고 때로 사랑은 고통을 감내하는 침묵 속에 존재합니다. 이것은 한 여인이자 엄마의 이야기입니다. 아들을 위해 자신의 생을 불태운, 그리고 마지막 순간까지 그 빛을 숨겨야 했던 한 여인의 이야기입니다. 1992년 늦가을, 28살의 이희경은 산부인과 대기실에 홀로 앉아 있었다. 뱃속에서 움직이는 작은 생명을 느끼며 그녀는 결심했다. 괜찮아. 우리 둘이서 잘 살 수 있어. 나 혼자서도 이 아이를 행복하게 해줄 수 있어. 남편은 세상을 떠났다. 내가 임신을 하자마자 교통사고로. 친정 부모님은 낙태를 권유했지만 희경은 고개를 저었다. 뱃속 아이의 심장 박동 소리를 들은 순간 그녀는 이미 엄마가 되어 있었다. 민준아, 엄마가 꼭 지켜줄게. 세상이 뭐라 해도 엄마는 내 편이야. 출산 후 6개월이 지났을 때였다. 희경은 지속되는 피로와 복통을 단순한 육아 스트레스로 여겼다. 하지만 몸은 거짓말하지 않았다. 만성 췌장염입니다. 스트레스와 영양 불균형이 원인으로 보이는데 지금 당장 입원 치료가 필요합니다. 라고 의사는 말했다. 입원요? 아니, 그럴 수 없어요. 집에 어린아기가 있어서. 환자분, 이건 단순한 문제가 아닙니다. 방치하면 악화될 수 있어요. 약으로만 버틸 수는 없나요? 그날 밤 희경은 잠든 아들의 얼굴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다. 아직 걷지도 못하는 아이. 엄마 없이는 하루도 살 수 없는 아이. 그녀에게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이 병은 나만 아는 비밀이야. 민준아, 엄마는 괜찮아. 넌 절대 알 필요 없어. 희경은 낮에는 식당에서 일했고 밤에는 대리운전 콜을 받았다. 아들이 잠든 후에만 가능한 일이었다. 이웃 할머니가 잠시 봐주는 두세 시간, 그 시간이 그녀가 돈을 벌 수 있는 전부였다. 민준아, 엄마 다녀올게. 조금만 자고 있어. 금방 올게. 어느 겨울밤이었다. 대리운전을 마치고 돌아온 희경은 복통으로 계단에 주저앉았다. 진통제를 먹을 시간을 놓쳤던 것입니다.
으. 괜찮아. 집까지만. 조금만. 문을 열자 아들의 울음소리가 들렸다. 민준이가 깨어 엄마를 찾고 있었다. 희경은 고통을 참으며 미소를 지었다. 엄마 왔어, 우리 아가. 엄마가 늦어서 미안해. 응. 이제 안 울어. 그날 밤 희경은 아들을 품에 안은 채 밤을 새웠다. 등을 토닥이며 자장가를 부르며 고통을 사랑으로 감싸며. 시간은 흘러 민준이는 7살이 되었다. 초등학교 입학식 날 희경은 특별히 화장을 하고 새 옷을 입었다. 엄마, 나 학교 다니는 거야? 진짜? 그럼. 우리 민준이 이제 학생이야. 엄마 자랑이야. 엄마도 같이 다니면 안 돼. 학교는 민준이 혼자 다니는 거야. 대신 엄마가 매일 데리러 올게. 입학식이 끝난 후 희경은 교실 뒤에서 아들의 모습을 지켜봤다. 새 책가방을 맨 작은 등. 그 모습이 너무나 대견하고 동시에 너무나 안쓰러웠다. 민준아, 엄마는 내가 이렇게 자라는 걸 보고 싶어. 내가 꿈을 이루는 걸 보고 싶어. 제발. 그때까지만. 민준이는 중학생이 되었다. 사춘기가 찾아왔고 엄마의 관심은 이제 부담스러운 것이 되어버렸다. 엄마, 나왔어. 민준아, 학원은 잘 갔다 왔어? 저녁 먹어야지. 배 안 고파. 방에 있을게. 민준아, 요즘 왜 그래? 엄마한테 무슨 일 있으면 얘기해야지. 아무 일도 없다니까. 왜 자꾸 간섭해? 희경은 아들의 방문 앞에 한참을 서 있었다. 노크를 하려다 손을 내렸다. 그날도 그녀는 진통제를 삼키며 혼자 저녁을 먹었다. 이희경 보호자분 계십니까? 제가 보호자입니다. 적어도 2주는 입원하셔야 합니다. 이대로 가다간 정말 위험합니다. 2주요? 안 돼요. 집에 아들이. 아드님은 고등학생이라고 하셨죠? 혼자서도 충분히 가능한 나이 아닙니까? 알겠습니다. 그날 밤 희경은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다. 민준아, 엄마야. 갑자기 회사에서 지방 출장을 가게 됐어. 2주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응, 알았어. 조심히 다녀와. 민준아, 밥은 꼭 챙겨 먹고. 아프면 약국 가서 약 사 먹고. 알았다니까. 엄마도 바쁘면 전화 안 해도 돼. 희경은 병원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눈물을 흘렸다.
아들의 무심한 목소리가 오히려 칼처럼 가슴을 찔렀다. 미안해, 민준아. 엄마가 거짓말쟁이가 됐네. 그래도 넌 몰라도 돼. 절대 몰라야 해. 민준이는 우수한 성적으로 고등학교를 졸업했다. 그리고 마침내 서울의 명문대학에 합격했다. 엄마, 나 붙었어. 진짜 합격했어. 정말이야? 민준아. 엄마 고마워. 엄마 덕분이야. 하지만 아들은 몰랐다. 그날 아침, 엄마가 응급실에서 퇴원해 겨우 집에 도착했다는 것을, 진통제를 세 알이나 삼키고 나서야 현관문을 열 수 있었다는 것을. 민준아, 엄마는 내가 웃는 이 순간만 있으면 돼. 이 순간이면 충분해. 그날 저녁 희경은 민준이가 좋아하는 음식을 정성껏 준비했다. 주방에 서서 고통을 참으며 씩씩거리는 숨소리를 숨기며 그녀는 요리했다. 민준이는 대학에 입학하며 서울로 올라갔다. 처음으로 곁을 떠나는 날이었다. 엄마, 나 잘 다녀올게. 자주 전화할게. 그래, 민준아. 아프지 말고 밥 꼭 챙겨 먹고. 알았어. 엄마도 건강 챙겨. 희경은 기차가 보이지 않을 때까지 손을 흔들었다. 그리고 집으로 돌아와 처음으로 텅 빈 집을 마주했다. 민준아, 이제 엄마 혼자네. 괜찮아. 엄마는 괜찮아. 넌 행복하게만 살아줘. 그날 밤 희경은 민준이의 빈 방에서 울었다. 20년을 참아온 눈물이 그제야 터져 나왔다. 아들을 위해 숨겼던 고통이, 외로움이, 두려움이, 그 모든 것이. 민준이는 대학을 졸업하고 좋은 회사에 취직했다. 그리고 27살이 되던 해 사랑하는 여인을 만났다. 엄마, 나야. 민준아, 그래. 잘 지내. 엄마, 나 결혼하려고. 정말? 우리 민준이가? 응. 정말 좋은 사람이야. 엄마도 만나면 좋아하실 거야. 그래. 그럼 언제 엄마한테 데려와. 엄마가 맛있는 거 해줄게. 전화를 끊은 후 희경은 한참을 그 자리에 서 있었다. 기쁨과 슬픔이 동시에 밀려왔다. 민준아, 내가 드디어 가정을 꾸리는구나. 엄마는 그때까지만, 제발 그때까지만 버티게 해주세요. 하지만 희경의 몸은 이미 한계에 달해 있었다. 결혼식을 3개월 앞둔 어느 날 그녀는 병원 응급실로 실려갔다. 이희경 씨, 이제 더 이상은 안 됩니다.
당장 큰 병원으로 전원해서 제대로 된 치료를 받으셔야 해요. 선생님, 3개월만요. 제발 3개월만 버틸 수 있게 해주세요. 3개월이요? 무슨 일이 있으십니까? 제 아들이 결혼을 합니다. 그날만 보면 됩니다. 하지만 환자분의 상태로는. 선생님, 제발입니다. 저는 그날을 보지 못하고 죽을 수는 없어요. 제가 평생 혼자 키운 아들인데, 제가 그 아이 결혼식에 없으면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의사는 긴 한숨을 쉬었다. 그리고 강력한 진통제와 함께 최선의 처방을 내렸다. 하지만 그것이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는 아무도 알 수 없었다. 희경은 아들과 며느리가 될 여인을 만났다. 그리고 그들의 행복한 모습을 보며 자신의 결심을 더욱 굳혔다. 어머님, 처음 뵙겠습니다. 민준이한테 정말 많이 들었어요. 아이고, 예쁘다. 우리 민준이가 복이 많네. 우리 민준이 잘 부탁해요. 엄마 건강하시죠? 요즘 좀 피곤해 보이시는데. 아니야, 엄마 괜찮아. 걱정 마. 그보다 결혼식 준비는 잘 되어가니. 희경은 웃음을 잃지 않았다. 아들 앞에서만큼은 그 어떤 고통도 드러내지 않았다. 하지만 집에 돌아온 순간 그녀는 바닥에 주저앉았다. 조금만, 조금만 더. 드디어 결혼식 날이 밝았다. 2025년 12월의 어느 토요일, 맑고 화창한 날이었다. 희경은 새벽 4시에 일어났다. 통증이 심했지만 그녀는 진통제를 삼키고 화장을 시작했다. 괜찮아, 이희경. 오늘 하루만, 오늘 하루만 버티면 돼. 민준이 앞에서 완벽하게, 완벽한 엄마의 모습으로. 거울 속 그녀의 얼굴은 화장으로 가려졌지만 눈빛만은 숨길 수 없었다. 그 눈빛에는 고통과 사랑이, 희생과 행복이 함께 담겨 있었다. 결혼식장은 하객들로 가득했다. 아름다운 음악이 흐르고 꽃으로 장식된 버진로드가 빛났다. 신랑 어머님 정말 젊으시네요. 맞아요. 저렇게 예쁘시다니. 희경은 미소를 유지했다. 하지만 그녀의 손은 떨리고 있었다. 식은땀이 등을 타고 흘렀다. 참아, 이희경. 조금만, 조금만 더. 민준이가 버진로드를 걸어 나왔다. 그리고 신부가 들어왔다. 희경은 그 순간을 놓치지 않으려 했다. 눈에 눈물이 맺혔지만 그녀는 웃었다.
우리 민준이 정말 멋지다. 주례사가 끝나고 신랑 어머니의 축사 순서가 왔다. 희경은 천천히 단상에 올랐다. 안녕하세요. 신랑 민준이의 이희경입니다. 민준아, 엄마가 너를 처음 품에 안았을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컸구나. 엄마 혼자 너를 키우면서 많이 부족했을 텐데 이렇게 훌륭하게 자라줘서 고마워. 그리고 우리 예쁜 며느리 민준이는 착한 아이예요. 어려서부터 엄마 걱정 한 번 안 시킨 아이고 지금도 엄마를 가장 먼저 생각하는 아이예요. 부디 우리 민준이 잘 부탁해요. 민준아, 엄마는 오늘이 정말 행복해. 내가 행복하면 엄마도 행복해. 항상 그랬어. 앞으로도 행복하게만 살아줘. 그것만이 엄마의 소원이야. 사랑한다, 민준아. 엄마가 정말 많이 사랑해. 희경은 단상을 내려왔다. 그리고 의자에 앉는 순간 의식이 흐려졌다. 하지만 그녀는 버텼다. 아무도 모르게 침착하게. 식이 끝나고 민준이는 엄마를 꼭 안았다. 엄마 고마워요. 정말 고마워요. 민준아, 엄마도 고마워. 내가 있어서 엄마는 행복했어. 엄마, 왜 이렇게 말해? 앞으로도 계속 함께 할 건데. 그래, 그렇지. 엄마가 괜히 감상적이었네. 희경은 아들의 등을 쓰다듬었다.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그 온기를 그녀는 기억하려 했다. 결혼식이 끝나고 이틀 후 희경은 집에서 쓰러졌다. 의식 없습니다. 빨리. 보호자 연락했습니까? 아들분한테 연락했습니다. 지금 오고 있다고. 민준이는 급히 찾아왔다. 그리고 중환자실 앞에서 의사를 만났다. 선생님, 저희 어머니 괜찮으시죠? 무슨 일이에요? 아드님 앉으시죠? 어머님께서 만성 췌장염을 20년 넘게 앓아오셨습니다. 네. 20년이요? 네. 제대로 된 치료를 받지 않으신 채 진통제로만 버텨오셨어요. 특히 최근 6개월간은 상태가 매우 위중하셨다. 그럼 결혼식 때도 아드님 결혼식 날짜를 목표로 버텨내신 겁니다. 제가 입원을 권유했지만 어머님께서는 아드님 결혼식을 보지 못하면 안 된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아무것도 몰랐어요. 어머니가 아프신 줄도. 민준의 손에서 커피가 떨어졌다. 그리고 그는 그 자리에 무너졌다. 민준은 의 집으로 갔다.
그리고 엄마의 방을 들어갔다. 서랍 속에는 오래된 진단서들이 있었다. 1992년부터 시작된 20년치의 병원 기록이었다. 1992년. 내가 한 살 때부터. 그리고 일기장이 있었다. 엄마의 일기장이었다. 민준이가 오늘 처음으로 엄마라고 불렀다. 너무 기쁘다. 통증은 심하지만 이 행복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다. 민준이가 초등학교에 입학했다. 작은 가방을 맨 모습이 너무 귀엽다. 오늘은 응급실에 갔다가 입학식에 겨우 맞춰갔다. 민준이는 몰라야 한다. 절대 몰라야 한다. 민준이가 대학에 합격했다. 내 생애 가장 행복한 날이다. 이 순간을 위해 나는 버텨왔구나. 민준이가 결혼한다. 나는 그날까지 버틸 수 있을까? 제발 버틸 수 있게 해주세요. 그날 민준이의 행복한 얼굴을 보는 것. 그것이 내 마지막 소원입니다. 엄마, 나는 왜 몰랐을까? 왜? 사흘 후 희경은 잠시 의식을 회복했다. 민주는 엄마의 손을 꼭 잡았다. 엄마, 엄마 나야. 민준이. 민준아. 신혼여행은 잘 갔다 왔니? 엄마, 왜 말 안 했어? 왜 아픈 걸 숨겼어? 민준아. 엄마는 내가 걱정하는 게 싫었어. 넌 너무 착한 아이라서. 알았으면 내 인생을 포기하고 엄마만 돌봤을 거야. 그게 뭐가 잘못됐어? 내가 당연히 그래야지. 아니야, 민준아. 엄마는 내가 자유롭게 꿈을 이루기를 원했어. 내가 행복하기를. 그것만 원했어. 엄마, 미안해. 제가 너무 이기적이었어. 엄마 고통도 모르고. 아니야. 넌 엄마를 행복하게 해줬어. 내가 웃는 것만으로도 엄마는 충분했어. 일주일 후 희경의 상태는 더욱 악화되었다. 의사는 이제 시간 문제라고 했다. 민주는 엄마의 핸드폰에서 음성 메모를 발견했다. 결혼식 전날 녹음된 메시지였다. 민준아, 엄마야. 이 메시지를 듣고 있다면 아마도 엄마는 내 곁에 없을 거야. 미안해, 민준아. 엄마가 거짓말을 많이 했지. 아프지 않다고, 괜찮다고. 다 거짓말이었어. 하지만 그건 엄마가 널 사랑했기 때문이야. 민준아, 엄마는 후회 없어. 너를 낳고 너를 키우고 내가 행복해지는 걸 보는 것. 그것이 엄마의 전부였어.
그 순간들이 엄마를 살아있게 했어. 엄마가 없어도 너는 잘 살 거야. 넌 강한 아이니까. 그리고 이제는 내 곁에 좋은 사람이 있잖아. 부디 행복하게만 살아줘. 사랑한다, 민준아. 엄마의 모든 것이었던 너. 정말 사랑한단다. 엄마. 그날 밤 희경은 조용히 눈을 감았다. 민준의 손을 꼭 잡은 채로. 그녀의 얼굴은 평화로웠다. 마치 긴 여행을 마치고 돌아온 사람처럼, 마침내 짐을 내려놓은 사람처럼. 장례식장에는 많은 사람들이 찾아왔다. 그녀를 아는 모든 이들이 그녀가 얼마나 위대한 였는지 이야기했다. 항상 웃는 얼굴이셨는데 이렇게 힘드셨을 줄 몰랐어요. 아들 하나 믿고 그렇게 오래 버티셨다니. 정말 대단하신 분이었어요. 49재가 끝난 후 민주는 어머니의 유품 속에서 마지막 편지를 발견했다. 사랑하는 내 아들 민준에게. 이 편지를 쓰는 지금 엄마는 내 결혼식을 일주일 앞두고 있어. 엄마의 몸은 많이 아프지만 마음은 세상에서 가장 행복해. 민준아, 엄마가 너를 키우면서 가장 힘들었던 순간이 언제였는지 아니? 그건 내가 아플 때였어. 내가 아파서 울 때 엄마는 정말 심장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 그래서 엄마는 결심했어. 엄마의 아픔은 내가 알 필요 없다고. 내가 엄마 걱정 때문에 내 인생을 포기하는 일은 절대 없어야 한다고. 민준아, 엄마를 미워하지 마. 엄마를 불쌍하게 생각하지도 마. 엄마는 행복했어. 너와 함께한 모든 순간이 엄마에게는 선물이었어. 앞으로 내가 아빠가 되면 알 거야. 부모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깊은지. 그때 엄마를 이해해줘. 그리고 내 아이에게도 이런 사랑을 주렴. 사랑한다, 민준아. 영원히. 엄마가. 1년이 흘렀다. 민주는 어느 봄날 어머니의 묘를 찾았다. 엄마, 저 왔어요. 오늘 좋은 소식이 있어서요. 아내가 임신했어요. 아들이래요. 엄마, 저 아빠 돼요. 엄마, 약속할게요. 저도 엄마처럼 이 아이를 사랑할게요. 그리고 엄마가 제게 해주셨던 것처럼 이 아이에게도 무한한 사랑을 줄게요. 감사해요, 엄마. 그리고 사랑해요. 사랑이란 무엇일까요? 때로 사랑은 눈에 보이지 않는다. 때로 사랑은 고통 속에 숨겨져 있다. 하지만 그 사랑은 결코 사라지지 않다. 가장 빛나던 순간 희경은 자신의 전부를 주었다. 그 사랑이 아들의 삶이 되었고 그 삶은 다시 새로운 생명으로 이어진다.
우리는 모두 누군가의 사랑 속에서 태어났다. 그리고 그 사랑을 기억하며 살아갑니다.